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산들이고요. 오늘은 산들이가 이 urine 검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산들이가 이런 제목으로 해가지고 1편은 CBC였고 2편은 LFT였고 그리고 3편이 지금 urine인데요. 이 urine은 물리적인 검사가 있고 화학적 검사가 있고 그리고 요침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물리적 검사는 그냥 이렇게 소변을 이렇게 육안으로 보면서 색깔이 어떤지 아니면 탁도가 어떤지 이런 걸 검사하는 게 물리적 검사고요. 이 화학적 검사는 이 요 시험지봉 있잖아요. 이 요 시험지봉 이렇게 된 요 시험지봉을 여기 이제 색깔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이 소변이 담아져 있는 이 컵에다가 이렇게 담가요. 이렇게 담근 다음에 이 항목이 원하는 시간 동안 이렇게 쫙 놔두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놔두면은 얘가 이제 색깔이 변하잖아요. 그러면 이 색깔을 보고 단계를 기록을 하면 되는 거고요. 아니면 이렇게 딱 담궜다가 꺼낸 다음에 이 자동 판독기에다가 이렇게 딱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이 기계가 얘를 판독을 해서 결과 수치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화학적 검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요침사는 뒤에서 소개를 해줄 건데요. 오늘은 그래서 이 물리적 검사는 지나가고요. 이 화학적 검사하고 이 요침사 검사 두 가지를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왔더니 여기 빌리루빈에서 protein까지 이렇게 쫙 있잖아요. 근데 이 순서대로 지금 오른쪽 여기 표에다가 넣어서 설명을 할 건데요. 이 빌리루빈하고 urobilinogen은 이 두 가지는 같이 설명을 해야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뺐고요. 나머지는 이 순서대로 보시면 되고, 이거는 지금 위에 칸 있잖아요. 위에 칸을 이렇게 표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 요침사는 뒤에서 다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일단 위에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이거는 산들이 병원에서 실제로 환자 검사 결과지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맨 왼쪽에는 이렇게 항목이 있고요. 이 중간에는 실제로 환자 검사 수치거든요. 환자 검사 수치고 오른쪽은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먼저 이 빌리루빈하고 urobilinogen이 있는데요. 이 빌리루빈 같은 경우는 기준이 negative고 urobilinogen 같은 경우는 기준이 trace예요. 그래서 이 trace라는 거는 미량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빌리루빈은 안 나와야 정상이고 urobilinogen 같은 경우는 미량으로 나와야 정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지금 두 가지 다 간이라든지 담도 이거를 건강한지 아닌지 이걸 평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지금 빌리루빈이 negative잖아요. 그래서 기준 안에 들어서 정상이고요. urobilinogen 같은 경우는 trace인데 trace니까 정상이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간하고 담도는 괜찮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또 상태가 좋지 않아서 positive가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positive 같은 경우는 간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황달 또는 담관이 폐쇄가 됐을 때 positive가 나올 수 있는데요.
산들이가 적혈구는 120일을 산다 그랬죠. 그런 다음에 헤모글로빈으로 분해되고 그리고 나서 간접 빌리루빈 생성이 돼가지고 그거를 알부민이 이렇게 간으로 데리고 와요. 그래서 간으로 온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간접이 직접 빌리루빈으로 변환이 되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담관을 통해서 이렇게 장으로 배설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간에 문제가 있거나 여기 담관이 폐쇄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나가야 되는 직접 빌리루빈이 나가지를 못하고 다시 혈액 안으로 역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혈액 안에 너무나 많은 이 빌리루빈이 있잖아요. 직접 빌리루빈이. 그러면은 이 혈액은 우리가 신장에서 혈액을 하루에 170리터 정도 걸러준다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신장을 통해서 소변으로 이렇게 신장에서 걸른 다음에 찌꺼기를 소변으로 내보내는데 이 혈액 안에 너무나 많은 직접 빌리루빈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신장에서도 걸리는데 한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걸리고 나머지가 이 소변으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변에서 positive가 나타날 경우에는 이렇게 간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황달 이렇게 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게 positive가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urobilinogen 같은 경우는 기준이 trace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는 산들이가 조금 전에 이렇게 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간접 빌리루빈이 간에 와서 직접 빌리루빈으로 바뀌어서 담관을 통해서 이렇게 장으로 배출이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장에는 정말 많은 세균들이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직접 빌리루빈이 이 장에 있는 균을 만나면서 이게 이제 urobilinogen하고 stercobilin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stercobilin은 변을 통해서 이렇게 다 배설이 돼요. 그래서 이 stercobilin 때문에 변이 노랗게 보이는 거고요. 만약에 담관이 막혀서 직접 빌리루빈이 이 장에 있는 세균을 못 만나면 stercobilin이 만들어지지 않겠죠. 그러면서 변이 하얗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변이 하얗게 보이면은 여기 간이라든지 담도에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이 urobilinogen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소장에서 어느 정도 흡수가 되고 나머지는 다시 간을 통해서 이렇게 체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체순환을 하다가 이렇게 이제 소변으로 배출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urobilinogen은 소변에서 배출이 되는 게 정상이고요. 그리고 positive가 나올 경우에는 용혈성 빈혈이라든지 아니면은 간에 문제가 있을 때 positive가 나올 수 있는데요. 얘가 용혈성 빈혈 같은 경우는 그만큼 적혈구 파괴가 증가한다는 소리고요. 적혈구 파괴가 증가하면 직접 빌리루빈 배설도 증가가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urobilinogen도 당연히 증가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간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간에서 urobilinogen이 직접 빌리루빈으로 흡수되지 못할 경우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체순환하는 양이 많아지겠죠. 그러면서 이 urobilinogen이 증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Blood 같은 경우는 기준이 지금 negative잖아요. 근데 만약에 positive가 나오면은 이거는 결석이라든지 암 또는 신장 질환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positive가 나오면서 단백뇨가 보이면은 그거는 신장 질환인 거고, 이 positive가 나오면서 단백뇨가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는 비뇨기과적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blood는 1 positive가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protein 같은 경우는 negative예요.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어디에 문제가 있을까요? 이분은 신장보다는 아마 비뇨기과 쪽 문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죠. 다음은 glucose인데요. 이 glucose 같은 경우도 기준이 negative거든요. 근데 이게 positive로 나타날 때는 당뇨병이 있다든가 아니면 쿠싱 증후군이 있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포도당으로 분해돼 가지고 그 포도당이 우리 몸의 에너지원으로 막 쓰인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나머지가 신장에서 이렇게 재흡수되면서 혈액 속으로 돌아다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혈당이 높아버리잖아요. 180을 초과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이 신장에서도 재흡수되는 게 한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한계치를 초과하게 되면서 이게 이제 소변으로 검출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glucose가 3 positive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1 positive 같은 경우는 250이고 2 positive는 500, 그리고 3 positive는 500이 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지금 혈당이 500이 넘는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당뇨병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은 이 케톤인데요. 케톤도 기준은 역시나 negative고요. 이게 positive가 될 때는 기아라든지 또는 단식을 했다든지 금식을 할 때 positive가 될 수 있는데, 산들이가 조금 전에 우리가 탄수화물을 섭취하면은 그게 포도당으로 분해돼 가지고 우리 몸이 그걸 에너지원으로 사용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포도당이 부족하면은 그때는 이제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을 쓰는 거거든요. 근데 그 글리코겐도 부족하게 된다 하면은 그때는 이제 우리 몸에 있는 지방을 분해해 가지고 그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 지방산 산화의 최종 산물이 바로 이 케톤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기아라든지 또는 밥을 안 먹었다든지 이랬을 때는 탄수화물이 들어오지가 않잖아요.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 몸에 있는 이 지방을 많이 쓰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지방 최종 산물인 이 케톤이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다음에는 pH인데요. 이 pH 기준은 5.0에서 8.0인데 이게 우리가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소변 검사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pH가 5.0 정도 나오고 또는 밥 먹고 나서 하면은 7.5 정도 나온다 그래요. 그래서 기준이 5.0에서 8.0 이 정도고요. 이게 만약에 7보다 낮으면은 산성인 거고 높으면은 알카리성인 건데, 만약에 우리가 고단백 식이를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탈수가 되면은 소변이 산성으로 나타날 수가 있고, 또는 과일이라든지 야채를 많이 먹고 또는 구토를 많이 한다 하면은 이게 약 알카리성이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protein인데요. Protein도 기준은 역시나 negative고요. 이게 positive가 될 때는 신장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당뇨병, 요로 감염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당뇨병이 있을 때는 이게 혈당이 높아지잖아요. 그러면 신장 기능 저하가 오겠죠. 그러면서 이 단백질이 소변으로 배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두 가지 수치가 상승을 한다 하면은 간이나 담도에 이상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blood라든지 아니면 protein이 positive로 나온다 하면은 신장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요로 감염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glucose 같은 경우는 당뇨가 있지 않나, 그리고 케톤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단식이나 금식으로 인해서 기아가 발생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변 검사는 물리적 검사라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눈으로 본 다음에 여기 무슨 이물질이 많다거나 아니면 색상이 안 좋다든지 하면은 요 화학 검사를 하는 거죠. 그리고 화학 검사에서도 결과가 좋지 않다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요침사 검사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순서는 물리적 검사, 화학적 검사, 요침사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요침사 검사라는 거는 우리가 소변을 이렇게 여기다 넣고 이렇게 양쪽의 무게를 맞춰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 원심 분리기가 한쪽만 무게가 있고 한쪽이 없으면은 이게 골고루 원심 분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소변을 하나를 넣더라도 이쪽에 맞은편에도 같은 무게에 그냥 물이라도 넣어서 이렇게 돌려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넣은 다음에 뚜껑을 닫고 여기 이제 RPM이라든지 시간이 맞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시작 버튼을 누르면 얘가 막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 가지고 그 시간이 다 되면은 이제 뚜껑이 열리거든요. 그러면 뚜껑이 열려서 밑에는 탁한 게 침전물이 가라앉고 위에는 맑은 부유물이 뜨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맑은 거는 이렇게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 밑에 가라앉은 이거를 갖다가 여기 슬라이드 glass에다가 쫙 놓고 여기 시약을 떨어뜨린 다음에 현미경으로 관찰을 해서 검사를 하는 걸 요침사 검사라고 합니다. 요침사 첫 번째로 RBC하고 WBC인데요. 이 RBC하고 WBC는 우리 신장에서 요도까지 여기에 무슨 출혈이라든지 아니면 염증이 있지 않나 이거를 알아보는 건데요. 이 요침사에서 RBC가 나온다 하면은 신장에서 요도까지 출혈이 있는 거고요. 요침사에서 WBC가 나온다 하면은 신장에서 요도까지 염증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RBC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간염이라든지 결석 또는 종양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이 결석이 있는 경우는 우리가 통증으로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종양이 있는 경우는 암세포가 이렇게 방광벽이라든지 이렇게 혈관벽을 무너뜨려 가지고 여기에 있던 혈액이 소변하고 이렇게 섞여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RBC가 나타난다 하면은 이쪽에 신장이나 요로계 쪽에 출혈이 있지 않나 이렇게 의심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WBC 같은 경우는 염증이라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신우신염이라든지 방광염 또는 요도염 이렇게 염증이 있을 때 나타날 수가 있고요. 역시나 이 환자분 같은 경우 지금 이 WBC 이쪽 있잖아요. WBC가 10에서 19거든요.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신장이나 요로계 쪽에 염증이 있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피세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세뇨관에서부터 방광 쪽까지가 건강한지 아니면 질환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건데요. 이건 이제 종류에 따라서 어떤 질환이냐가 달라지는 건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상피세포가 5에서 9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 세뇨관이라든지 아니면 요로 쪽에 문제가 있겠구나 이런 걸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근데 이 세포 종류에 따라서 이게 어느 쪽에 문제가 있는지 이거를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숫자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고요. 이 숫자가 어느 세포에서 나온 건지 그거를 보시면은 알 수 있는데, 그냥 세뇨관이나 방광에 문제가 있구나 이거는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여기 크리스탈이 있잖아요. 근데 이 크리스탈 같은 경우는 오줌이 알칼리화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이 크리스탈이 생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크리스탈이 나중에 이제 결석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크리스탈을 만약에 검사를 해보면은 이 요로 결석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 크리스탈이 나타났다 하면은 선천성 대사질환이라든지 아니면 간질환 또는 신장 질환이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의심을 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이 크리스탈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질환이 있는 우리 장기가 달라지는데요. 만약에 시스틴 결정체가 있다 그러면 이거는 선천성 대사질환이고요. 그 다음에 타이로신이나 류신 결정체가 있다 하면은 이거는 조직 괴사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콜레스테롤 결정체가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요로 감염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탈 같은 경우는 어떤 종류냐에 따라서 질환이 여기 위에 상피세포처럼 어떤 질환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고요. 그 세균 같은 경우는 우리 몸의 세균은 우리의 소화 기능도 도와주고 면역체계도 유지해주고 그래서 감염에 대한 저항력도 키워주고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 건데, 이게 너무 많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또 많거나 너무 없거나 하면 이제 우리 몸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 생길 수 있는 문제가 소화 문제라든지 또는 면역 저하 또는 만성 염증 질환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박테리아 여기 보시면은 박테리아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박테리아가 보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만성 염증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밑에 이제 원주체가 있잖아요. 원주체. 이 원주체 같은 경우는 거의 정상류에서는 보이지 않는다 그래요. 근데 우리가 무슨 과격한 운동을 했다든지 아니면 신장 질환이 있다든지 황달이나 울혈성 심부전이 있으면 이게 나타날 수가 있는데, 근데 이 원주체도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무세포성 원주체, 또 하나는 세포성 원주체 이러는데, 이 무세포성 원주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신유신염이라든지 아니면 만성 콩팥 또는 신증후군일 때 이 무세포성 원주체가 나타날 수 있고요. 이 세포성 원주체 같은 경우는 똑같이 위에처럼 사구체 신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급성 세뇨관 괴사 이럴 때 이 세포성 원추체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 이 요침사 같은 경우는 신장이라든지 아니면 요로 이쪽 비뇨기계 쪽 문제를 알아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 환자분 전체적인 결과를 보면은 지금 여기 blood라든지 아니면은 glucose 이게 지금 이렇게 수치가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분은 신장 질환이라든지 아니면은 당뇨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또 요침사 여기 밑에서 보시면은 여기 지금 백혈구라든지 여기 박테리아가 이렇게 나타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장 질환이라든지 아니면은 만성 염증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규 간호사가 꼭 알아야 할 혈액검사 결과 CBC 그리고 LFT에 거쳐서 urine까지 다 끝났는데요. 역시나 오늘도 산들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